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남프로입니다. 자, 오늘 유투바이오 한번 볼 건데요. 자, 유투바이오가 저번 주 금요일 날 저녁 다섯 시 삼십칠 분에 자, 최대 주주 변경에 대한 이제, 어, 공시가 뜨고 나서 주가가 오늘 잠깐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양수도 대금을 백칠십억 정도 내면서 생각보다 조금 이제 기업적 손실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래도 다행인 거는 주가로서 봤을 때는 이 구간의 매물대 라인은 잘 지켜주고 있어서, 어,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고, 오히려 이렇게 주가가 조금이라도 눌렸을 때 우리는, 어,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방송을 시작할게요. 자, 일단 지금 유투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 분석을 봤을 때 너무나도 좋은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이평선 이경 너무나도 좋죠. 어, 그리고 저점의 높이도 좋습니다. 거래량 정말 좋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게 추세 전환 신호가 아니라 단기적인 조정 구간으로 볼 수 있고, 이렇게 조정 구간이 들어왔을 때 우리 주주님들은 여기서 수익률을 더 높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추가적인 진입 포인트를 잡으셔야 되겠죠. 이미 과매수 구간도 지나왔기 때문에 크게 불안하실 구간은 현재로서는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전반적인 이제 차트 흐름을 보더라도 지금 어때요? 어, 만 구백오십 원이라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이렇게 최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떨어졌다가 이제 막, 어, 십일월 달에 어떻게 되고 있죠? 상승 추세에 올라탔어요. 자, 월 차트 또한 이렇게 올라탔고 일봉 또한 이렇게 올라탔기 때문에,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너무나도 좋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은 이렇게 주가가 눌릴 때 기회 잡으셔야 됩니다. 제가 사용하는 보조 지표를 보더라도 자, 저점 바운더리가 너무나도 조그맣게 잡혀있고 나머지는 다 상승 바운더리가 잡혀있는데, 그 말은 이 추세를 유지를 계속 시켜줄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이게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니지만 우리가 참고는 할 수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이 유투바이오는 이 매물대 라인만 뚫리게 된다면 전고점은 충분히 넘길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주주님들은 지금 여기서 뭘 해야 되냐? 이 주가 눌리면 저점 바운더리가 잡힐 겁니다. 우린 이 구간에서 뭘 해야 되죠? 타점을 잡으셔야죠. 그 다음에 추가 진입을 해가지고 수익률을 높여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저점 바운더리에서 타점 어떻게 잡냐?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우리가 수급적인 흐름을 보면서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 왜 그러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인들이 물량을 던지고 있고 기관은 매수조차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는 건 우리는 이 수급적인 흐름에서 얘네들이 진입을 하게 됐을 때, 즉 매수 타점으로 변경을 했을 그런 순간적인 찰나에서 우리는 진입 포인트를 잡으셔야 되는데, 그러려면 실시간 차트 플레이가 너무나도 중요하겠죠. 자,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중에서 회사를 다니시면서 투자하신 분들 상당히 많잖아요. 자, 그러신 분들은 그럼 투자하지 말라? 아닙니다. 어. 자, 그 부분까지 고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러 왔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원래는 이런 타점 같은 것들을 제가 매번 방송으로 알려드렸어요. 그런데 이 지금 실시간 타점은 방송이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여러분들께 직접적으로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문자 받고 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건데, 문자는 어떻게 받냐? 자, 아래다 연락처 하나 띄워드릴게요. 이쪽으로 유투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자, 어려운 거 없으시죠? 그래서 문자로 저한테 유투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간 매수 진입 포인트 나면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참고로 문자 보내준다고 해서 제가 대가성 원하는 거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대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지금 유투바이오 상당히 흐름 좋아요. 음, 이럴 때일수록 우린 최대한 수익 가져가는 게 정석적인 거죠. 그러니까 저 남프로랑 최대한 같이 하면서 수익 내자라는 거고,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으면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 거고요. 제가 방송 끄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조그마한 선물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선물이 뭐냐면 아직 오르지 않는 엄청난 수익을 거머쥘 수 있는 그런 종목을 가져왔는데요. 자, 최근 에스엠알이라는 이제 소형 원전 기술이 현실화가 되면서 자, 이 트럼프 대통령이 백조 가까운 금액을 투자를 한다고 해요. 자, 그런데 이 이십일 세기 최고의 산업이라고 불리는 이 에이아이도 있죠. 이 에이아이 또한 원전과 함께 동반자로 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에이아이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면서 이제는 에이아이 없이는 못 사는 그런 지경까지 왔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자, 결국 에이아이는 어떤 걸 많이 먹죠? 전기를 미친 듯이 먹죠. 이 때문에 전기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폭증을 하고 있어서 세계 각국이 지금 어떤 걸 준비하고 있냐? 결국 이 데이터 센터죠. 결국 이 데이터 센터를 준비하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는 전기라는 거예요. 자, 결국 태양광과 풍력은 날씨를 타기 때문에 밤에 쓸 수는 없잖아요. 자, 근데 에이아이는 얼마나 돌려야 되죠? 이십사 시간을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 세계가 눈을 돌린 것이 어디예요? 에스엠알이죠. 하지만 이 에스엠알 그리고 에이아이, 결국 원자로는 더 뜨거워요. 자, 결국 이 열기를 식히지 못한다면 멈추겠죠. 자, 결국 원전과 에이아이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건 뭐예요? 열처리 기술이에요. 열처리 기술. 냉각수라는 거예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할 건 에이아이 관련주예요. 근데 이 에이아이 전력을 공급하는 원자력, 이미 오른 종목들을 고르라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시스템을 유지시키는 이 숨겨진 기술을 가진 그런 종목을 선택하라는 거죠. 자, 최근 뉴스를 보시면 자, 이 에이아이 시대의 인프라 데이터 센터 수출 전력화 시급, 자, 뭐 폭발하는 전력 수요, 차세대 에스엠알, 지금 아닌 너무 늦는다. 자, 이런 내용들 정말 많아요. 그리고 대기업인 엘지전자에서도 이, 이 데이터 센터에 이 결국 냉각 기술을 상용화 시킬 거다. 그리고 에퀴닉스 데이터 센터의 지속 가능성이 중요해져서 액체 냉각을 도입할 거다. 자, 뭐 이런 뉴스들 보이시죠? 결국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뭐 에이아이나 이 에스엠알 이런 종목들 현존 최고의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냉각 기술 없이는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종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고 최대 삼백 퍼센트, 이 삼백 퍼센트 이상에 가까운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냉각 기술, 이걸 소유한 그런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보자면 여기 보시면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이 하락 구간을 맞은 후에 이 팔 개월이라는 긴 기간 동안 이제 횡보를 거치다가 고점과 저점을 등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그러다 여기 이 구간이죠. 이때 에스엠알이 다시 한번 본격화가 되면서 지금 거래량도 터지면서 주가 얼마나 올랐죠? 한번 급등하고 나서 그 이후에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는데도 두 번의 고점을 보여주고 있다. 저는 이 종목 삼백 퍼센트 이상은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선점만 잘한다면 뭐 엔비디아나 애플 이런 거 전혀 부러울 게 없어요. 그거 이상의 수익을 쌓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선물이니까 자, 상단에 연락처 하나 보이시죠? 이 번호로 냉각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자, 여러분들께 이 냉각에 대한 종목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편하게 위에 번호로 냉각이라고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 남들 수익 몇십 퍼센트 낼 때 부러워하지 말고 우리도 움직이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고. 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긴 시간 동안 영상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끄시기 전에 구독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럼 감사합니다.